시월이가 뭐 어쨌다고?
어?
시월이가 뭐 했다고?
뭐 보더라?
뭘?
쥐.
시월 또 쥐 잡았나? 어디?
저, 줘.
이 먹고 이 쥐가 왜 이렇게 크노?
아, 엄청 크다 그래.
와, 우리 집에
무럭이죠?
애들이 잡은 쥐 중에 역대급이네. 이야, 꼬리까지 하면 한 30cm 되겠다.
이야, 우리,
깡아, 그 앞에, 니 앞에.
뭐이다, 뭐이다.
못 보다, 이, 모른다. <laughs>
네?
냄새는 나는데 못 봤다, 아직. 진짜 냄새 맡았다.
거기야.
깡이, 니 뒤에.
니 그거 봐.
야, 이 멍청아. <laughs> 깡아, 니 뒤에. 거기 있잖아, 거기. 니만 하네. 와, 이거, 시월이 물고 가던겨.
어?
시월이가 잡아왔어?
어, 저를 못 잡아가.
저 담 넘어오대?
어.
나 할머니가 뭐라 살게 뭔 소린지.
아이고, 저 크다, 엄청 커.
우리 시월이 요즘 완전히 밥값하네. 막 돌아. 너가 <laughs> 아따, 저 크다. 깡이 저거 봐라. 저 어떻게 할 줄을 모른다. 아이고.
저때가.
저 재능이가 집에 있노? 춥긴 춥는 것 같다. 아이고, 시월아. 쥐 잡아왔어. 어이구.
그거 잡았네.
당당하네, 쥐 잡아오더만. 어이구, 잘했어. 우리 시월이 요즘 벌써 이 세 마리째인데 우리 집에 들어오고 나서. 시월이, 멋진데. 그래. 까실이 없지? 까실이 있는 거 확인하고, 저 있다. 까실이 저기 있다. 칭찬하면 안 된다. 시월이, 시월이, 잘했어. 시월이 잘했어. 최고야. 너 딸이 저 지켜보고 있어서 아재가 칭찬을 못한다. 까실이 이제 여름 되면은 쥐 저런 거 말고 그자 뱀 잡아올 거다 그자. 너가 뭐 꼴랑 쥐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자 저렇게 호들갑이다. <laughs> 아이고 참.
저게 이런 더 우리
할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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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매요. 시월이 듣는데, 아, 저 까실이 듣는데 시월이 칭찬하면 안 돼.
지가.
까실이 듣는데 시월이 칭찬하면 까실이 저것만 질투해가지고 억수 싫어하거든.
아이고, 그렇다, 이거 참.
그러니까 우리 까실이는 여름 되면 뱀 잘 잡아오잖아, 그지?
아, 그래, 맞다.
그래, 우리 까실이가 최고다, 그지? 놀래가지고 아들 밥 주러 가다가 연을 <laughs> 밖에 애들 밥 줘야 되네. 까실이가 최고다, 그지? 지가 한 마리 가지고, 그자? 까실이 그자?
봐라, 엄마 까실이, 아우. <laughs> 할매가 잘 못했네. 그래, 까실이가 최고다. 아이고. <laughs> 깡이 이거 저 지가 너무 크나 못 갖고 놀고 못 분다. 아이고. 아이고, 또 지 저거 또 치워야 되나. 아, 다 참. 뭐야, 아루는 뭐, 아루는 지가 아니고 지풀 묻히고 왔네. 응? 아루는 지가 아니고 지풀 잔뜩 묻혀. 보자, 아들 한번 보자. 짜장이도 있고 영심이도 와 있고. 어이구, 저소 세 마리는 또 저렇게 있네. 오동이, 뭉치, 얼룩이. 봐라, 저 뭉치 저거, 아이고, 저 겨울에하고 자꾸 밖에 있더만은 또 코 흘린다요. 못하고 할 수도 없고. 아이고, 보자. 재롱이까지 있었으니까 다 있네. 누가 하나가 없는 것 같기도 한데. 짜장이도 있고. 그래, 우리 까실이는 뱀 잡는 고양이인데, 그자. 까실이가 최고다, 최고. 까실이 <laughs> 최고다, 우리 까실이. 할매가 그자. 우리 까실이 진가도 모르고, 그자.
그래.
할매가 잘 못했네. 어휴.
그래, 그것도 몰랐다.
그래. 우리 까실이는 최고야, 최고. <laughs> 호야, 니도 그거 있어. 너무 크지? <laughs> 호야, 너무 못 갖고 논다. 너무 크다. <laughs> 가만있어, 내 애들, 밖에 애들 밥 주고서 치워줄게. 아이고, 참. 확실히 엄마가 잡아온 게니까 냄새만 맡아보고 돌아서 비네. 확실히 까실이야. 재롱아, 이 재롱이 오늘 어디 집에 있지? 야, 봄이 오긴 오는갑다. 마, 이 목단이. 우리 집 목단은 너무 빨리 피니까 이게 해마다 겨울에 얼어버려. 아이고, 이 목단 아까운 건데. 이 멀어보니까 이 꽃이 피도 이거 다 상해서 나오고. 봄은 봄이다. 벌써 꽃몽울이 맺었네, 목단이. 시원해, 시원해, 까시라, 까시라. 그래, 그래. 어휴. 봐라, 할매가 잘못해놔 게 자꾸 할매 배가 있잖아.
하면 몰랐대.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 참.
우리 시월이는 엄마 저 시그머리가 그래. 그래서 항상 시월이가 제일 잘났다 해야 돼.
아이고, 나 제일, 제일 잘났다.
나기도 잘났고.
응.
시월이란다. 우리 까실이. 아이고, 나도 실수하겠다. 까실이가 제일 잘났다.
제일 잘났다.
응, 까실이 제일 잘났다.
급해도 돼.
그래. 까실이 제일 잘났다, 그지? 응. 아주 쏙쑥이도 안 하지. 밖에 나가도 뭐 항상 일찍 들어와 아재 옆에 딱 자지. 그래. 그죠, 까실아? 응. 이제 할매가 이제 니만 칭찬할 거야. 응. 근데 아론이 어디 가서 이렇게 묻혀왔노? 지가 이거 짚을 잔뜩 묻혀오면 어떡해? 호동이. <laughs> 아직 저 밖에 애들 밥 주러 가야 되네. <laughs> 아이고. 능심이 들어왔는데 왜 카스는 안 들어왔노? 응? 아이고. 애들 밥 주고 올게. 아휴. 보자, 밖에 애들 한번 보자. 아무도 못 갖고 노네. 시월이, 니 거야, 그거. 응? 애들 갖고 놀라고 놔뒀어? 시월이. 그래. 니가 좀 갖다 치우면 안 돼? 와, 크다, 커. 진짜 크다. 엄마, 이만한 쥐는 더 물자. 쥐가 이만한 거는 더 물자.
응.
나도 어릴 때는 이렇게 큰 거는 본 것 같은데.
그 뭐야.
크스는 나이 먹고는 이래 큰 쥐는 나도 처음 보는 것 같다. 와, 크다. 진짜 크다.